기분 최고예요.
네.
유후! 유후!
오늘은 한탄강 오토캠핑장 카라반 사이트를 예약해서 왔습니다. 뭐 하루지만 여름 휴가로 예약을 하고 왔는데요. 자, 저희는 28번, 예, 28번에 예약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뭐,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저희 집에 술 한잔 하러 오셨나봐요.
예. 네. 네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여긴 천국이에요.
아이고.
아들,
바깥에 난립니다, 지금. 우리, 네. 오늘 어떠십니까?
기분 최고예요.
네.
유후! 유후!
<laughs> 찬호야, 찬호는 어때? 좋아? 자,
유후!
안주야?
네. 아들 주라고 할머니가 했는데요.
아, 그래요.
술 한잔 하려고 제가 왔어요.
네. 오늘 안주입니다. 두 명이 잘 수 있는, 네, 사이즈. 여기는 뭐 보관함이네요. 보관함. 네. 이렇게. 뭐 저기다도 짐을, 네, 놓을 수 있네요. 네. 아, 여기 작은 에어컨 또 있네? 아, 이거 히터인가? 아, 이거, 아, 그래?
에어컨이야.
여기 에어컨 있고. 네, 여기 에어컨. 자, 여기는 2층 베드. 네. 우리 아들이 지금 거의 껌딱지처럼 붙어있네요. 네. 자, 여기 밑에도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탁 겸, 네, 그리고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도 한번.
자, 밥솥이 있네요. 네, 전자레인지.
자기야, 너 드라이기도 소개시켜줘.
여기 또 식기가, 4인 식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라이기가, 여기 드라이기, 네.
드라이기 가져올까?
드라이기가 있어요. TV도 있고, 네, TV가 있습니다. 냉장고, 네, 냉동고, 여기는 냉장실. 요 밑에는 이제 뭐, 냄비라든가 주전자, 네, 프라이팬도 있고, 네, 네, 아, 네, 아, 먹을 게 꽉 찼습니다.
사장님, 냉장실 문 한번 열어주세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네, 오늘 먹을 하루 있습니다. 저희 1박 2일인데, 예, 남들이 봤을 때는 뭐 거의 한 2박 3일. 네, 화장실, 샤워 가능합니다. 샤워 가능합니다.
샤워 부스 있어요?
네, 여기 화장실, 네, 화장실이고, 네, 예?
물 한번 내려보세요, 사장님. 물 한번 내려봐 주세요. 잘 내려가나?
아유, 저 월세 살려고 온 게 아니고요. 예. <laughs> 네, 네. 아주 카라반인데 물이 아주 콸콸 나옵니다. 이 물탱크가 여기에 딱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 이거를 이거 이상 쓰면 안 돼요.
아, 귀뚜라미네.
예.
물 채워지는 시간이 걸립니다. 물을 다 쓰시면 안 돼요. 네네. 아, 네, 여름 휴가. 네. 아, 편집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 자, 이상 카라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작 있죠? 예. 차는 뭐 음료수 뭐 마실래? 아빠가 맥콜 하나 사왔는데 뭐 먹을 거 있으면 사. 어? 콜라를 마시던가. 맥콜을 하나 샀어. 이거? 근데 이걸 누가 다 먹냐?
그러네.
너밖에 안 먹는데. 아빠 엄마랑 아예 안 먹는데. 할머니도 안 드시고. 주스 마시려면 이거 아니면 파워에이드 이런 거 마셔.
정했어.
응. 콜라? <laughs> 그러면 엄마가 술을 다 먹을 것 같으니까 뚝배기 하나 더 사자. 이거 하고. 야, 이런 것도 파는구나. 오, 장작 하나 하고. 아이스크림 살래? 응. 뭐 더 먹고 싶은? 어우, 야, 여기가 천국이야. 아유.
뻥빵? 나만 먹을래?
아니, 엄마도 좋아하니까 엄마도.
엄마 빠삐꼬.
엄마 빠삐꼬 좋아해?
아마도.
할머니는 뭐 드실라나? 아니, 사가봐. 한번 사서 갖고 와. 월드콘. 할머니 이거 사드릴까?
닭발에? 바베큐.
비앙코? 아빠도 잘 안 먹지만 오늘은 먹자.
먹으러
그래, 그래갖고 장작 하나 하고요.
봉지도 필요하실까요?
네?
봉지요?
아, 봉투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없어요?
네. 차는 장작.
장작까지 해서 28,200원 드립니다.
네. 장작은 얼마예요?
12,000원이요.
12,000원.
이거는 장작 두 개 주셨다 잘 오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전 저기하고 많이 바뀌었다. <laughs> 예전에 좀 저 옆에 이 자리였나요, 원래?
아니요, 저
그죠? 저 자리였죠? 몇 년 만에 오다 보니까 바뀌었네. 여기가 훨씬 깔끔해졌네요.
안녕히 계세요.
거기다가 수고하십시오. 네. 문 열어. 짜자자.
아빠 옆으로 가라. 자리 바꿀래요?
자, 오늘 꿍수 떡볶이.
끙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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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끙스. 맛있다. 이거 파를 안 가져와서 파를 못 넣네. 죄송합니다. 자, 한 입. 아.
엄마, 옷에 흘려 내가 그릇 줬잖아.
그리고 이게 약간 후추 맛이 많이 나네.
후추가 많이 들어갔네. 응, 이건 난 그래서 좋아. 음, 맛있어. 맛있어. 꿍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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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수
왜 저러냐?
꿍꿍꿍꿍꿍. 너가 알아 꿍수 게임을?
힘내십시오.
이게 한번 내려가 보려고 그랬더니 <laughs> 물살 이렇게 풀이 엄청 울창하게 지금 있어서 저 아래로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아마 안전상 때문에라도 개초 작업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장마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예, 위험하니까. 예. 강물도, 예, 꽤 강물이 많이 있습니다. 저기는 유속도 상당히 빨라요. 예. 자, 이쪽에는 캐빈하우스, 캐빈하우스고, 저희는, 네, 자, 카라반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카라반 사이트고, 요게 1번부터 쭉 해갖고 32번까지 이렇게, 예. 1번부터 쭉 해서 뒤쪽에 32번까지 있습니다. 저희는 28번. 네.
저기요, 왜 왔어? <laughs> 저기요. 아니 몇 분이나 됐다고 와요? 아저씨.
아유, 덥네요. 예, 돌아다니지 마세요. 밤에.
이게 피자야.
자, 오늘은, 네, 자, 닭을 굽고 있습니다. 닭을, 네, 숯불, 숯이 없어서 그냥 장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지금 굽고 있어요.
엄마 어때? 이거 한번 드셔보셔.
인도 왔다가 그 다음에 저 미국으로 갔다가 한국으로 다시 올 거예요.
응.
네.
맛있다.
얘를 칼을 이렇게
닭 너무 맛있어.
인도식으로 이렇게 딱 한 잔만 먹겠습니다. 따라주십시오.
저 비교해야 돼.
원래 거품이 나게 따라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들 필요는 없고요. 됐습니다.
어쩌라는 거야? 잠깐 꺼봐 저거. 아빠도 다 같이 배고프로 건배하자.
자,
아, 배신자.
짜잔. 자, 일로 좀 내려오세요.
짜잔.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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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시원.
아우, 엄청 시원해. 닭만 그렇게 드시지 말고 얘랑 이렇게 싸서 한번 잡고
아, 갑자기 그 얘기를 먹게 해라.
이렇게 해서 딱.
언제 잡을 거야? <laughs> 가만. 이걸 왜 올려놨어? 오뎅, 오뎅국.
그래서 오뎅 해놨어.
역시 북한 국수.
근데 욕으로 쉬는 거야, 걔도.
이거 같아. 잠깐 피했어. 응. 아유, 엄마를 위해서 또 야채를.
잘려도 돼요?
잘라.
내장 터져, 안 돼. 안 돼.
자, 요거는 등심살입니다.
네.
네, 잡숴보십시오.
하나.
저 양파를 꺼내줘, 저기다.
여기는 이제 새우살.
새우살이 맛있지. 서로 각자 먹고 싶은 부위 먹어.
아니야.
너무하다.
부위가 그렇게 많지 않아. 자, 요거는 등심 덮개살.
등심 덮개? 응. 새우살이랑 제일, 응.
아니, 한 군데서 그렇게 여러 가지 나오는 거야?
여러 가지 맛이 나요.
등심에서 저게 나오더라고.
찌뿌순.
새우살. 왜 엄마랑
아니, 이걸 왜 안 하고 있어?
새우살.
얘도 더 잘라.
하나, 하나, 새우살.
아니, 새우.
너무 부드러워. 이게 새우살. 응, 엄마 새우살. 좀 익혀서 먹어.
이거 가위 들어갔나 보다. 가위 좀 줘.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기다리고 있어, 아빠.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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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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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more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do before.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